악플러 상대 고소장 접수, 어도어, 복귀 선언 뉴진스 지킨다. 악성 가짜뉴스 딥페이크 엄중 대응, 팬 제보 호소, 5인 완전체 활동 기대감 up. 그룹 뉴진스 소속사 어도어가 최근 아티스트에 대한 대학 악의적 가짜뉴스가 이어지고 있다며 형사 고소를 예고했다. 복귀 선언 후에도 끊이지 않는 온라인 폭력에 강경 대응으로 팬들의 지지를 모으고 있다. 어도어는 17일 팬 소통 플랫폼 위버스의 아티스트 권익 침해 관련 법적 대응 상황 안내 라는 제목의 공지문을 올렸다. 이 공지는 뉴진스 멤버들의 복귀 선언 직후 악플 증가에 대한 신속한 조치로 팬 커뮤니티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어도어는 최근 아티스트에 대한 악의적인 가짜 뉴스 유포, 사생활 침해, 욕설 및 멸칭 사용 등 권익 침해의 심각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고 판단했다. 면서 온라인 사이트에 악성 게시물을 게시한 이들을 상대로 형사 고소장을 접수할 예정이라고 알렸다. 이는 단순 경고가 아닌 실제 고소장 접수로 이어질 강력한 의지 표명이다. 딥페이크 범죄에 대해서는 더욱 엄중하게 대응하겠다고 엄포를 놨다. 어도어는 최근에도 딥페이크 가해자들의 합의 요청이 있었으나 이를 거절하고 엄벌 의사를 수사기관에 전달했다. 나아가 아티스트에 대한 딥페이크 범죄 척결을 위해 수사기관과 적극적으로 협력 중이다 라고 밝혔다. 이는 사회적 이슈인 딥페이크 문제를 직접적으로 다루며 뉴진스 멤버들을 상대로 한 허위 영상 유포에 대한 무관용 원칙을 강조한 부분이다. 그러면서 아티스트 권익 침해와 관련하여 하이브 아티스트 권익 침해 제보 사이트를 통해 적극적인 제보를 부탁드린다. 팬 여러분의 애정과 헌신에 늘 감사드리며 어도어는 아티스트의 권익 보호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 라고 덧붙였다. 팬 참여를 유도하는 이 메시지는 악플러에 대한 공동 대응을 촉구하며 뉴진스 팬덤 버니즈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효과를 발휘하고 있다. 약 1년간 어도어와 전속계약 분쟁을 이어왔던 뉴진스는 지난 10월 30일 전속계약 유효 확인 1심 소송 패소 후 11월 12일 어도어 복귀를 선언했다. 이 선언은 K-팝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5인 완전체 활동 재개에 대한 기대를 재점화했다. 먼저 어도어가 뉴진스 멤버 해린과 혜인이 어도어와 함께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의사를 밝혀왔다. 팬 여러분들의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린다. 고 입장을 냈고, 약 3시간 뒤 민지, 하니, 다니엘이 최근 저희는 신중한 상의를 거쳐 어도어로 복귀하기로 결정했다. 고 알렸다. 이 순차적 발표는 멤버들의 합의된 결정을 시사하며 팬들의 환호를 자아냈다. 하지만 민지, 하니, 다니엘은 어도어와 복귀에 대한 사전 협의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다. 이에 어도어는 12일 3명 멤버 복귀 의사에 대해 진위를 확인 중 이라고 유보적인 입장을 낸 것에 이어 13일 멤버들과 개별 면담 일정을 조율 중 이라고 밝혔다. 이 과정은 분쟁의 여파를 고려한 신중한 접근으로 완전체 활동을 위한 기반 마련으로 평가된다. 뉴진스 멤버들이 엄마처럼 따랐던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는 멤버들의 복귀 결정을 존중한다고 했다. 민 전 대표는 입장문에 어제 멤버들이 함께 복귀하기로 한 결정은 깊은 고민과 대화를 거쳐 내린 선택일 것이다. 저는 그 선택을 존중하고 지지한다. 며 어떠한 상황에서든 뉴진스는 5명으로서 온전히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한다. 무엇보다 5명 멤버 모두가 행복하길 바란다. 라고 적었다. 이 발언은 민 전 대표의 따뜻한 지지로 뉴진스의 미래를 응원하는 메시지로 팬들을 감동시켰다. 이번 어도어의 고소 예고는 뉴진스 복귀 선언 후 급증한 악플과 딥페이크에 대한 직접적인 대응으로 K-팝 아이돌 보호의 상징적 사례가 될 전망이다. 악플러와 딥페이크 가해자들에 대한 무관용 원칙은 하이브 그룹 차원의 권익 보호 시스템 강화와 연계되어 더 큰 파급력을 가질 것이다.
팬들은 위버스와 SNS를 통해 뉴진스 지켜줘서 고마워, 5인 완전체 활동 빨리 보고 싶다는 응원을 쏟아내고 있다. 어도어의 이번 조치가 뉴진스의 안정적 활동 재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지 K-팝계의 시선이 쏠리고 있다. 뉴진스는 데뷔 이래 Ditto, OMG 등 히트곡으로 글로벌 팬덤을 형성한 걸그룹이다. 분쟁 속에서도 멤버들의 솔직한 소통과 팬 사랑이 돋보였으며 이번 복귀 선언으로 새로운 챕터를 열 전망이다. 어도어의 보호 노력과 팬 제보가 결합되면 뉴진스의 밝은 미래가 다가올 것으로 보인다.